아, 진짜.
냄새가 나긴 하나 봐.
여기 확실한데.
너 오늘 오빠 자세가 몽이 밟기 좀 불편한가 보다. <clears throat> 앉았다.
네. 보통 이러면 주던데. <laughs> 한번 끌고 나면 주던데. 골골 소리 들려?
어, 나한테 들려. 근데 카메라에 안 남길 것 같아.
얘 너무 근데 엄청 그거 하게 쳐다본다.
간절하지.
어.
엄청 골골대네.
뭐가 아버지 소파 빌린다 이거.
정면을 찍어야지, 오빠가.
누가?
몽이의 정면을.
정면 찍을 수가 없어.
옆에 휴대폰 있는데.
정면 찍자 다시. 응.
하나밖에 없지 않아?
알았어. 알겠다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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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뭐 끙끙 소리 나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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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봤어 방금?
봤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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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아, 없는데. 아, 없는데.
<laughs> 물었다. 피나 뒤에.
없는데 왜 물어?
그냥 냅다 물었어. <laughs> 입술 잡아당겨.
봤어 방금? 아, 땀난다. 아, 깜짝이야. 또 물 것 같아. <laughs>
귀여워.